췌장이 망가지면 혈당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왜냐하면 췌장은 혈당을 낮추는 인슐린을 분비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식습관에 신경 쓰고 운동을 해도 혈당이 자주 급상승한다면 췌장의 이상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염증이 있거나 심한 경우 췌장암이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췌장은 위 뒤쪽 깊은 곳에 숨어 있어서 병이 생겨도 초기에 발견하기 어렵습니다. 이곳은 인슐린뿐 아니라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소화를 돕는 췌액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췌장이 망가지면 영양 흡수가 잘 안되고 체중이 줄며 몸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췌장암은 남녀 모두에게 비슷하게 발생하며 특히 60에서 80대에서 많습니다. 당뇨병을 오래 앓았거나 유전 없이 갑자기 당뇨 진단을 받은 사람은 반드시 췌장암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 췌장을 망가뜨리는 주범은 흡연, 음주, 고지방 식단, 비만입니다. 기름진 야식, 잦은 음주는 췌장을 혹사시킵니다. 복통, 체중 감소, 황달, 소화불량, 그리고 갑작스러운 혈당 상승이 있다면 췌장이 보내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췌장을 지키세요. 당뇨를 막는 첫걸음입니다.